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취재 요청을 당부드렸습니다. 또다시 구하라 양과 같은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살 때 아이를 놓고 간 생모가 있었고 그 제2의 구하라 사건의 장본인은 새엄마와 그리고 여동생과 같이 살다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 전세금과 보험금을 모두 생모가 가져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상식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에게 부모는 아이를 기르는 것이 의무이다라고 하는 내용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아이가 생존을 위해서 부모의 양육을 필요로 할 때 아이를 돌보지 않은 부모는 부모의 임무를 다하지 않은 것이고, 그래서 1004조라고 하는 민법, 현저히 부양의 의무를 게을리한 부모는 상속의 결격 대상에 포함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구하라법, 오늘 구하라법 통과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 번 촉구했습니다. 20대에도 법을 만들었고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구하라법은 17일 만에 구하라 오빠를 중심으로 해서 구하라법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입법 청원했고, 입법 청원 10만 명이 달성된 거의 최초의 법안이었습니다. 21대에 다시 발의했습니다. 법사위에서 논의를 해서 빨리 통과시켜 주셔야 제2의 구하라, 제3의 구하라, 그리고 제4의 구하라가 나오지 않습니다. 가장 어렵고 힘든 가족을 구해 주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구하라 씨의 친오빠 구호인 씨가 나와 계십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2의 구하라 사건이라고 하는 전북판 소방관, 우리 구하라 씨와 같았던 소방관 강하늘 씨의 언니 강화연 씨가 나와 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딸을 잃은 슬픔을 함께하면서 또 우리 딸과 같은 일이 일어나지 말라고 저 뒤에 강화연 씨의 아버님도 와 계십니다. 그리고 강화연 씨의 어머님도 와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법사위의 김종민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 최고위원이시죠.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국민의힘의 최승재 의원님께서 꼭 통과시켜야 된다고 함께 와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구하라법이 상속 결격 사유에 부양의 의무를 현저히 게을리한 자는 아이들의 목숨값을 가져가서는 안 된다. 상속 결격 사유에 넣어야 된다라고 대한변호사협회의 우리 이찬희 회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변호사회 여성변호사회의 윤석희 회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하라 씨 사연을 세상에 알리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또 해준 한 분이 계십니다. 구하라 씨 유족의 변호사인 노정원 변호사께서도 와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구하라법 통과를 촉구하면서 오늘 와 계신 분들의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구하라 씨의 오빠 구호인 씨의 얘기를 듣고 김종민 의원님 말씀 듣고 그다음에 이찬희 회장님 말씀, 그리고 윤석희 회장님 말씀, 그리고 강하늘 씨의 언니 강하연 씨의 이야기, 그리고 노정원 변호사의 이야기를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고 구하라 양의 친오빠 구호인입니다. 우선 21대 국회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시기로 약속해 주신 서영교 의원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구하라법을 공식적으로 지지해 주신 대한변호사협회 회장님, 한국여성변호사협회 회장님 이하 많은 법조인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미 많이 알려졌지만 현재까지도 구하라법이 무엇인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 한 번 더 많은 분들께 간곡히 호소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민법상 상속 결격 사유에는 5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의로 상속 순위에 있는 자를 살해하거나 살해하려 한 자. 두 번째, 고의로 상속 순위에 있는 자에게 상해를 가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자. 세 번째, 사기 또는 강박으로 상속에 대한 유언 또는 유언의 철회를 방해한 자. 네 번째, 사기 또는 강박으로 상속에 대한 유언을 하게 한 자. 다섯 번째, 피상속인의 상속 유언서를 위조, 변조, 파기, 은닉한 자. 구하라법은 현행 민법상 상속 결격 사유에 부모로서 책임을 현저히 게을리한 부모를 여섯 번째 항목으로 추가하자는 내용입니다. 제 친모는 하라가 9살 때, 제가 11살 때 무렵 가출하여 거의 20년 동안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라는 평생을 친모로부터 버림받았던 트라우마와 친모에 대한 뼈에 사무치는 그리움과 싸우며 살아갔습니다. 하라는 생전에도 자신을 버린 친모에 대한 분노와 아쉬움, 공허함, 그리고 그리움을 자주 저에게 토로하였습니다.
제 동생은 많은 분들이 아신 바와 같이 2019년 11월경 안타까운 사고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장례를 치르던 중 친모는 장례식장에 찾아와 저희 가족들의 항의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상주 역할을 자처하겠다고 소리를 지르고 장례식장의 대화를 녹취하였습니다. 또한 제 동생은 발인이 끝난 후 친모 측 변호사들이 저에게 동생 소유 부동산 매각 대금의 절반을 요구하였습니다. 저는 저와 하라를 버린 친모가 이처럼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법의 전문가도 아닙니다. 그렇기에 법적 안정성을 위하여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법조계의 입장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도 잘 와닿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드는 의문은 아무리 법적 안정성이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자식을 키우는 것을 포기한 부모에게 자녀의 안타까운 사망으로 인한 상속 재산은 아무 제한 없이 가져가는 이러한 현재 상황이 과연 정의인가 하는 것입니다. 특히 제 옆에 계시는 강하연님처럼 저와 같은 이유로 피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도 우리 사회가 여기에 아무런 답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상황도 쉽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법률 개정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구하라법이 언론에 자주 보도되면서 구하라법이 양육 의무를 저버린 부모들에게 오히려 상속 재산을 챙기게 해주는 계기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에 침통하기까지 합니다. 구하라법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저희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같이 어린 시절 친모에게 버림받고 평생을 외로움과 그리움으로 고통받던 비극과 강하연님이 겪어야 했던 아픔이 우리 사회에 다시 발생하지 않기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동생 하라의 이름이 우리 사회를 보다 보편적 정의와 인륜에 부합하는 곳으로 바꿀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의 구하라법이 반드시 통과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도움이 절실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법안 통과를 위한 많은 관심과 도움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의 김종민입니다. 오늘 구하라법 통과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함께 하게 됐습니다. 저는 법이 갖고 있는 의미는 그 공동체의 방향을 제시한다고 봅니다. 법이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행동을 다 결정해 줄 수는 없지만 우리 공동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향을 제시하는 기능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잘못된 욕망은 통제하고 그리고 선한 의지는 좀 뒷받침하는 그런 방향으로 법이 움직여줘야 그 공동체가 좀 더 발전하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좀 더 풍요로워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그 구하라법이 우리가 그동안에 법으로 통제하지 않았던 이 가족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법 안에 들어오게 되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이렇게까지 법이 우리 생활을 다 들어와야 되는지 고민이 많은데 이런 일들이 재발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회적 합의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 사회적 합의를 보다 더 분명하게 입법으로 반영해야 된다는 필요에 의해서 이 입법을 같이 함께하게 됐습니다. 법무부에서 이런 취지를 잘 이해해서 함께할 수 있도록 잘 설득해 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김종민 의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그 대한변호사협회 이찬희 회장님께서 구하라법 꼭 그 취지에 맞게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국회 입장문도 보내셨고요. 그래서 오늘 나와서 그 내용이 사회 정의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예, 이찬희 대한변호사협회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장 이찬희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우리 서영교 위원장님께서 발의하신 민법 개정안 일명 구하라법에 대해서 대한변협 안에서 많은 토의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전문적인 법률가 단체인 대한변호사협회에서는 종전에 이러한 내용의 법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법적 안정성의 침해라는 법의 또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법률과 판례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영구불변의 것이 아닙니다. 법률과 판례는 시대의 정신을 반영해야 합니다. 법률도 변경될 수 있고 판례도 변경될 수 있다는 기본적인 원칙 하에서 저희 대한변호사협회는 현재 우리 사회와 시대가 요구하는 이러한 상속인의 결격 사유에 대해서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으로서 피상속인에 대한 부양 의무를 현저히 이행하지 않는 사람은 상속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것으로 봐야 된다라고 해서 내부에 치열한 논의를 거쳐서 우리 서영교 위원장님께서 발의하신 민법 개정안에 대해서 찬성하는 의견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에 다시는 이러한 일로 억울한 일을 당하는 국민이 없도록 조속히 이 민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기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장에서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여성 변호사 회장님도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여성변호사회장 윤석희 변호사입니다. 앞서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구하라법에 대한 논의가 이미 10년 전부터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010년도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사망한 군인의 친모가 한 살 때 가출을 해서 28년간 교류도 없었는데 보험금 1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또 2014년 세월호 참사 때 사망한 학생의 보험금 중 절반을 이혼 후에 양육에 전혀 가담하지 않은 친부가 수령해 간 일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도 국민적 공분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일각에서는 검토가 필요하다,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실제 직계비속이 불의의 사고로 사망한 경우에 부양의 의무를 게을리한 그 부모가 상속인이 돼서 그 망인의 상속재산을 수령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 것인지, 이제는 논의를 정리하고 입법을 마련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경우 이미 23개의 주에서 자녀에 대한 부양의무 해태를 상속 결격 사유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오스트리아, 스위스 각국의 법률에서 부양의 의무를 해태한 부모의 상속권에 대해서 일정한 제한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앞서 이찬희 협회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법적 안정성 내지 거래 안전을 저해한다는 그러한 이유로 상속 결격자로부터 상속재산을 취득한 제3자의 권리 보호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러한 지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5가지 상속 결격 사유가 이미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왜 이러한 논의를 하지 않았는지가 의문입니다. 기존의 상속 결격 사유가 형사 판결을 상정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개정안과 같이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으로서 부양의 의무를 현저히 해태한 경우와 같이 법적 안정성이나 사실 확정 면에서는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경우이던 상속인이 법원에 상속회복 청구를 해서 법원을 통해서 상속 결격자인지 여부를 판단받기 때문입니다. 또한 피상속인의 의사가 반영되지 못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용서를 했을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피상속인이 용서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입니다. 그러나 부양의 의무를 게을리한 부모보다 정서적 유대감이 낮은 친족에게 상속재산이 이전되는 것에 대해서도 반대하는 의견이 있습니다만, 이는 직계존속에 대한 상속 결격을 인정하는 취지가 최우선 순위자인 상속인이 1차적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과연 상속재산을 수령하는 것이 그게 도의에 맞는지 그거에 대한 판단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상속권 상실제도에 대한 도입도 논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속 결격과 상속권 상실 제도는 상속의 불인정이라는 효과 면에서는 동일할지언정 입증 책임 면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진정한 상속인이 결격자를 상대로 법원에 상속회복 청구를 할 경우에 결격자인 피고 자신이 부양의 의무를 충분히 다했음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속인을 보호하고 부양의 의무를 해태한 피상속인의 권리를 박탈하는 데에는 상속권 상실제도보다는 결격으로 인정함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것입니다. 끝으로 개정안의 부양의 의무를 현저히 게을리한 자에 대해서 그 문구가 판단 기준의 모호성과 그로 인한 분쟁 야기의 소지가 있다는 이유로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저한이라고 하는 문구는 법조문 또 법 전체의 합리적 해석을 통해서 구체적인 판단 기준이 정립될 수 있습니다. 법관의 해석을 통해 부양의 의무의 범위와 해태한 정도를 최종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문제라고 보이지 않고 각국의 법률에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 기본적인 부양 의무조차 이행하지 않은 자가 단지 혈연 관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아무런 제한 없이 망인의 재산을 상속하는 것은 보편적 정의와 인륜에 반하는 것으로서 국민의 법질서 전반에 대한 신뢰를 저하시키는 것입니다. 이에 구하라 양과 같은 사례가 더는 발생하지 않도록 조속한 입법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더 이상 구하라 씨와 같은 사연으로 가슴 아픈 사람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부모가 아이를 기르지 않고 떠난 것도 가슴이 미어지는데, 그래서 그런 사유로 어쩌면 세상을 떠났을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해서 떠난 아이의 재산과 보험금과 연금을 노리는 부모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모 때문에 또 그 아이를 키우고 길러주고 양육했던 조부모, 그리고 아빠, 엄마, 그리고 삼촌, 가족들이 또다시 상처를 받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다음은 전북판 소방관, 전북판 구하라라고 하죠. 전북판 소방관 강하늘 씨의 언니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공무원 연금법은 개정됩니다. 그래서 아이를 어릴 때부터 키우지 않았던 친모, 친부가 아이의 목숨값을 가져가는 일을 차단시키도록 공무원 연금법은 시행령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그 중심에 있었던 강하늘 씨의 언니 강화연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순직한 소방관 강하늘 반장의 언니 강화연입니다. 동생을 잃고 못해준 것만 떠오르고 함께한 기억에는 후회로 가득합니다. 가족을 잃은 큰 슬픔을 겪은 유족에게 대한민국은 아직도 양육하지 않은 부모에게 상속의 권리를 온전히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유족을 다시 한번 낭떠러지로 내몰아 절망스러운 삶을 살게 하는 대한민국이 너무나 원망스럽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한 국민이 얼마나 더 생겨야만 법이 바뀌는 것인지, 올바른 삶을 살아온 국민의 편에서 심판해주는 법은 도대체 언제쯤 만들어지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아이를 낳고 양육을 하지 않은 채 이혼을 하여도 비난의 손가락질을 받지 않습니다. 양육이 의무가 아닌 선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혼 가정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대한민국의 민법은 낳은 자를 천륜이라 하며 패륜을 저지른 자의 편에서 모든 권리를 주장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부모가 자식을 양육하는 것이 바로 행동에 따른 책임입니다. 하지만 책임을 다하지 않고 권리를 주장할 수 있도록 민법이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양육하지 않는 부모가 너무나 당당히 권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억울한 국민을 보호해주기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까? 세상은 너무나 쉽게 변하는데 법은 시대를 반영하는 것을 거부하고 머물러만 있습니다. 올바른 인생을 살아온 국민이 법 앞에서 버림받지 않고 보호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조속히 구하라법 개정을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노 변호사님. 네, 다음은 국민의힘의 우리 최승재 의원님께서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해주시고 정리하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입니다. 세상에는 원칙과 상식이 있습니다. 원칙과 상식이 위반돼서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이 법이 바로 서야 된다는 부분에서 우리 서영교 의원님, 또 김종민 의원님 앞장서셔서 존경스러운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여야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칙을 세우고 또 법을 바로 세우는 데 있어서 하루빨리 세상이 상식적이고 또 법이 보편 타당적이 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가슴 아픈 일이 없게끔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년이 걸린 법안입니다. 이제 통과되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열심히 해서 통과시켜 줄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구하라법 통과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